예, 삼월 오일 일요일 오후입니다. 아, 녀석들 간식을 좀 주겠어요. 간식. 예, 간식 좀 주겠습니다. 좀 큰 거를 줄까, 우리 순돌이? 응? 먹고 싶어? 자, 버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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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적. 잘 먹어요. 자, 다롱이. 옳지. 똑새 먹어. 야. 아우, 말썽꾸러기. 말썽꾸러기. 노리가 너무 큰 거 주면 안 돼. 아, 옳지. 다 먹었어? 응. 어. 아이, 먹고 있어. 자, 자. 어휴, 순돌이가 하여튼 씹는 거 잘 씹어갖고요. 금방 먹어. 어이, 착해라. 잘 받아먹네. 똑새이. 있어? 있나, 이 새끼. 천천히 먹어. 노리, 이리 와. 좀 큰 거 줄게. 자. <laughs> 말썽이나 좀 안 피웠으면 좋겠어. 잘 깨물어 먹어, 그래도. 다른 애들은 밥 잘 먹는데 노리가 좀 잘 안 먹어. 에, 간식을 주지 말아야 되는데. 아이, 아, 또 끊기네. 씨. 자꾸 끊겨요. 아, 나 짜증나네, 진짜. 다 먹었어? 아, 그렇지. 살살 받아 먹어, 아주. 다능이. 자. 아유, 잘 씹어 먹는다. 맛있냐? 오리 목뼈. 네, 오리 목뼈. 자, 옳지. 똑새이, 이리 와. 어, 야, 야, 오리 다 먹었어. 자, 됐다, 이제. <clears throat> 순돌아 이제 없어. 대신 넌 큰 거만 줬잖아. 어? 큰 놈이라고. 없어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애들 어, 간식 좀 줘봤어요. 음. 뭐 어떻게 계속 뭐 사료만 먹을 수 있나? 잘 먹어 이놈들은. 간식을 줘도 어, 사료 잘 먹습니다. 똑순이하고 단웅이, 순돌이 잘 먹어요. 노을이가 좀 잘 안 먹어. 저 녀석은 다음부터는 내가 좀 제가 어, 간식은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. 나가실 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가시면 고맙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